내란, 김건희, 해병대원 3대 특검이 이번 주에 본격적인 수사에 돌입합니다. 가장 먼저 수사를 개시한 내란 특검팀은 오늘 윤석열 내란 재판에 참석합니다. 3대 특검 모두 관련 의혹이 방대하고 증거 확보나 강제 수사에서 고비를 겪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특검 출범과 동시에 관련 사건에 대한 새로운 증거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검에 거는 국민의 기대도 매우 높습니다. 3대 특검의 손에 대한민국 정의와 공정, 상식의 회복 여부가 달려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라는 시대적 사명감으로 철저한 수사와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우리나라의 의식주 물가가 지난 4년 동안 19%나 올랐다고 합니다. 특히 식품 물가는 누적 상승률 25%를 기록했고 과일, 채소, 육류 가격은 OECD 평균의 1.5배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이란 공습이 유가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큽니다. 민주당은 물가 대책 수립을 위해 이미 물가 안정 TF를 구성했고 내일 출범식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먹거리 물가와 공공요금 안정 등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